정말 가슴이 답답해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뵈니까 가슴이 확 뚫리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반갑습니다. 뉴라이트 전국연합이 큰 발걸음을 내디딘 지 일 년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의 지난 일 년은 거꾸로만 가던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온 정말 놀라운 일 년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땀과 노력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. 존경하는 뉴라이트 전국연합 회원 여러분, 이제 앞으로 달려갈 여러분의 일 년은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는 일 년이 되어야 합니다. 위기의 대한민국, 한숨과 탄식이 일상이 되어버린 대한민국의 뉴라이트 연합이 새로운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. 대한민국의 희망은 바로 대한민국 안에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희망의 중심에 바로 뉴라이트 여러분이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일에 나서주십시오. 저 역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뒤로 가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합니다. 분열과 갈등을 이겨내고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합니다. 우리 모두 애국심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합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은 손학규 전 경기도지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